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 월요일, 여름과 가을을 오가는 날씨입니다. 이스탄불. 일 년 일독을 위한 성경 읽기, 새벽이슬 말씀 묵상, 에스겔서 십오 장에서 십칠 장, 시편 육십오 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언행일치입니다. 언행일치는 말과 행동이 같다는 뜻으로 말한 대로 실천하는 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천삼 년 한국 문인을 통해서 심순덕 시인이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라는 시를 발표했습니다. 이 시는 언행일치가 되지 않았던 구시대 어머니의 진술을 통해서 더욱 강렬한 어머니의 사랑과 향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신세대 부모는 이에 반해서 언행일치가 분명합니다. 내가 싫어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을 자녀들에게 분명히 표현할 줄 알아야 신세대 부모입니다. 나의 자녀는 언행일치 부조화로 자신의 인생을 제물로 삼아 자식 사랑을 실천했던 구세대의 자식 사랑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예루살렘 멸망 이전에 여호야김 왕과 함께 먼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알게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은 고난과 재앙을 겪어야만 지금까지 자신들을 진정으로 사랑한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스겔 십오 장 칠 절, 십육 장 육십이 절. 하나님은 말씀한 것은 이루시는 분입니다. 이 사실을 사람들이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높아진 것은 낮추며 낮아진 것은 높이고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도 무성하게 할 수 있음을 말씀하시고 또 그렇게 되게 하십니다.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예수님은 구약에 언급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그 목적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말씀도 모두 다 이루어졌고 또한 이루어질 것만 남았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또한 이루시는 분입니다. 에스겔서 십칠 장 이십사 절.
시편 육십오 편 일 절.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사 절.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나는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인 줄 알고 믿고 있습니까? 나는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까? 이스탄불 메트로폴 선교교회 성경을 먹는 사람입니다.